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삼 분 중국어. 삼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최근 폭염으로 다들 너무 고생이 많으시죠? 연이은 폭염에 일할 기운도 안 나고 축축 처지기 마련입니다. 이런 더위에 지친 모양을 우리나라에서는 더위를 먹다 라고 표현합니다. 중국에서는 中暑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우리말로 더위를 먹다라는 표현을 보면 더위는 먹는 것이 아닌데 왜 먹는다 라고 표현했을까요? 더위를 수박처럼 먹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해서 더위를 먹다라고 표현한 것일까요? 자, 더위를 먹다 에서 먹다는 음식을 먹는다에 먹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바로 무엇을 하거나 어떻게 되다 라는 의미입니다. 흔히 사용하는 겁먹다, 욕먹다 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더 이해가 쉬운데요. 겁먹다는 겁나게 되다, 욕먹다는 욕을 듣게 되다, 더위 먹다는 더위로 몸이 상하게 되다 라는 의미인 것이죠. 즉, 당하다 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더위 먹다의 중국어 표현을 보겠습니다. 中暑라고 하면 여기서 暑는 더울서라는 한자이고요. 중은 가운데 중자입니다. 가운데 중에 더울서라니 더위 가운데 있다 라는 의미로 中暑라고 표현한 것일까요? 언뜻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주의해야 할 것은 중국어에서 가운데라는 의미로 중자를 쓸 때는 발음이 中이 됩니다. 일성으로 발음하게 되지요. 반면 中暑의 中은 사성입니다. 내리꽂듯이 발음하셔야 해요. 더위 먹다의 中暑에 사용된 中자가 동일한 의미로 사용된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中毒, 중독이라는 단어입니다. 중독이라는 단어를 분해해보면 독을 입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한마디로 中이 사성으로 쓰일 때 뒤에 더위나 독과 같이 안 좋은 단어가 오게 될 때는 더위를 먹다, 독을 입다처럼 안 좋은 일을 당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게 됩니다. 이 中이라고 하는 한자의 다양한 의미를 기억하시려면 과녁을 생각하시면 효과적입니다. 과녁의 최중심, 바로 中 일성이죠. 이때는 한가운데 중간의 의미를 가집니다. 대표적인 단어로 중간, 中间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럼 확장해서 생각해 볼게요. 화살로 과녁의 중심을 맞히다, 즉 적중하다 라고 할 때는 중국어로 中 사성으로 발음합니다. 대표적인 단어는 中彩票, 복권에 당첨되다, 中标, 경매에 낙찰되다 라는 단어가 있지요. 과녁의 중심을 맞히는 것은 피동적인 행위입니다. 즉 당하다 라는 의미로까지 확장되는 것이지요. 대표적으로 中暑, 더위 먹다, 中毒, 독을 입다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오늘 삼 분 중국어 유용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